안녕하세요, 여기입니다. 자, 오늘 2025년 6월 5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는 어제 예상했던 그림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1차적인 주요 부분들을 이탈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비트코인입니다. 지난 관점에서 말씀드렸던 부분과 현재 상황을 체크해 본다고 하면 지난 부분이 요 언저리였어요. 그래서 채널이 하나 보이는 것 같고, 이 채널을 하방 이탈해 나간다면 아마 C파 하락 같은 형태로 진행되지 않겠는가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체크를 해드렸던 부분이 첫 번째로는 저점을 낮추는지가 중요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1차적으로 저점을 낮추는 부분이 생겨버렸고, 그리고 2차적으로도 저점을 낮추는 자리가 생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1차가 저희가 깨지고 나면 다음은 이 추세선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상태에서는 이 추세선을 살짝 딛고 올라와 있는 상태, 그리고 이후로 흘러간 흐름을 보면 채널 하단 retest까지 저는 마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내려온 상태 정도로 흐름을 체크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하락 구조가 짧게 만들어져 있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고, 여기에서 단기적인 상태로 고점을 높여주고 저점도 높여주는 무빙이 나온다면 이 단기적인 추세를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노릴 수도 있겠지만, 하락 추세를 이탈하고 최종적으로 이 고점을 갱신하기 전까지는 여전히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하더라도 하방으로 가는 숏베팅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볼 부분은 오더블럭 부분입니다. 4시간 봉 기준의 오더블럭 상으로는 현재 보시면 꼬리 하단에 order block이 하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다음 order block은 이 하단 3번 자리와 겹쳐져 있는 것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조금 작은 order block이 깨지고 나면 3번 자리까지 빠진다고 보는 게 무난무난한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기존의 order block보다는 조금 더 단단해 보이는 order block이 상단에 두 개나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안에서의 무빙은 큰 의미가 없을 거고, 이 자리를 깨주거나 이 상단을 뚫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고점을 갱신하지만 않는다고 하면 하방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도 상단의 order block이 더 두껍고 강한 걸 보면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가적으로 이평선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평선 같은 경우에 노란 이평선은 1시간 22평, 그리고 파란 이평선은 4시간 22평, 그리고 하얀 선은 일봉 22평입니다. 이 이평들의 구조를 봤을 때 현재 1시간 22평과 4시간 22평이 거의 겹쳐져 있는 상태고, 일봉 22평은 위에 두 번의 try 이후 실패하고 나서 이격이 벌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4시간 이평을 이탈하지 못하고 1시간 이평이 저항을 받는다면 비비다가 이런 식으로 가속화가 나면서 정배열로 확장이 일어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게 제 이평선에 대한 관점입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뚫고 올라오더라도 결국은 최종적으로 뚫어내지 못한다고 하면 결국 또 한번 쏟아낼 거고, 그 자리는 2번 자리에 미달나는 자리, 그리고 더불어서 이 고점을 따지 못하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장 죽지 않더라도 반등 주고 나면 이런 자리에서는 기존에 잡지 못했던 조금 더 손익비 좋은 숏 자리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비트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비트의 흐름은 기존에 봤던 3번 자리까지 가거나 혹은 3번 자리에서 튕기고 한 번 더 빠진 기존의 흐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다, 순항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숏 들어간 거 현재 유지 중이고 반익도 아직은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3번 자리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3번 자리쯤에서 첫 반익 혹은 7, 80%의 익절을 날릴 계획으로 현재 조금 욕심을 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더리움 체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추세선을 재진입하느냐 마냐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조금 더 강하게 올라왔고 비트보다 힘이 좋았던 이더리움이 이 추세를 터치했는데 결국은 해당 추세선을 다시 재진입하지 못하고 주요 라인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윗꼬리가 달리고 해당 자리를 주요하게 돌파하지 못한 다음에 매물대까지 빠지는 무빙은 익숙하신 무빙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좋지 않은 흐름이다. 세 번째 try 이후 빠졌다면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자리가 깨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만약 제 기준에서는 이 자리가 깨진다고 하면 이런 식의 ABC 파동의 최소 조정은 2400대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요 자리가 깨진다면 이더리움 기준에서는 조금 리스크 관리를 타이트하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만에 하나 여기서 자리 깔고 올라와서 다음번 도전을 한다고 하면 세 번의 도전 이후 저항 받았음에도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이번에는 정말 뚫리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꼬리를 기준으로 스탑 로스를 잡아놓고 지켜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볼 거는 테더 dominance를 조금 지켜보려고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상태에서 가장 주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 세 가지보다는 테더 dominance가 아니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한 번 저점, 두 번의 저점, 그리고 세 번의 저점을 만들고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크게 꺾이지 않는다면 이 주요한 자리까지는 올라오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주요한 자리까지 올라온다면 이 자리는 아마도 비트가 3번 자리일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그 흐름대로 현재 잘 말아가고 바닥을 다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흐름대로만 간다고 하면 다른 dominance들이 조금 죽어주면서 테더 dominance가 상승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비트도 좀 하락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하고 있고, 현재에서 바닥 깔아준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면 말씀드린 흐름대로 무난무난하게 가지 않겠는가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어제와 크게 다른 관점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용은 이 정도면 다 될 것 같아요. 어제 많이 흔들어 제끼고 변동폭도 꽤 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요한 자리들이 있었죠. 채널 이탈이라든지, 그리고 요만큼 올라왔을 때 저는 어제 방에다가도 이거 retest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라고 남겨드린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흔들어 제끼고 해도 주요한 자리들을 조금 기준 있게 쳐다본다고 하면 충분히 매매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침착하게 대응하시는 게 이 시장에서는 살아남는 방법이 아니겠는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 추세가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이 채널을 재진입하는지만 조금 주요하게 본다면, 그리고 이 2번 자리만 안 깨진다면 여전히 하락하는 시나리오를 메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 생각이 바뀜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그리고 침착하게 조금 다음 무빙을 지켜보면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 항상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은 잘 보고 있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